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함께 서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동안 건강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느 분한테 요즘 저희 교회가 상당히 부흥을 하고 분위기가 좋다는 말씀을 듣고 저도 왠지 모르게 아주 마음이 또 흐뭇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특히 전번주에 윷놀이 대회 때 열심히 하시는 걸 보고 아직도 우리 교회가 살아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clears throat> 많이 참석해 주시고 함께 시간을 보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욥기서 1장 18에서 22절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중에서 욥기서도 상당히 이해하기 어려운 성경 중에 하나입니다. 이 욥기의 그 주제는 의의 고난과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오늘 읽으신 그 성경 말씀에 보면 모든 주권이 하나님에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기의 주제는 고난이 아닙니다. 자세히 읽으면 의인에게 알지 못하는 고난이 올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하는 우리의 인간적인 반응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욥은 한평생 하나님을 따르며 믿으며 악을 떠나고 아주 선하게 살아왔습니다. 시련 속에서도 굳게 서서 하나님의 칭찬과 축복을 얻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 그 지역, 그 시대 사람의 리더였고 금수저 집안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욥에 의한 고난은 악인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의인에게도 또한 욥과 같은 의인에게도 소리 없이 다가옵니다. 욥기서는 고난을 당한 의인들에게 어떻게 고난을 대처할 건가 하는 설명을 하기 위해 기록된 성경의 말씀입니다. 왜 의인은 고난을 당하며 또한 선하게 사는 악인은, 선하게 사는 의인은 고난을 당하고 악인은 왜 배불리 먹고 잘 살고 잘 사는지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신지 욥과 같은 우리가 의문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저희 주변에서 믿음 생활을 한 몇 분이 하늘나라에 소천도 하시고 또한 아주 안 좋은 소식을 받았습니다. 특히 저희 사모의 고등학교 동창생인 그분은 하반신이 마비가 되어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데요. 워싱턴에 사는데 자기 혼자 기차를 타고 뉴욕으로 옵니다. 그리고 전혀 자기가 장애인이라는 것을 의식을 하지 않고 누구보다도 당당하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몇 번 뵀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정상적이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활동생활을 한 그분에게도 고통이 왔습니다. 작년 말에 남편이 급성 폐염이라는 진단을 받고 현재 산소호흡기로 하루하루를 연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곧 그 산소호흡기를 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남편은 카이로프락타인데 그 하반신이 불구인 사람과 아주 행복한 가정생활을 하고 또 그분들 사이에서는 자녀도 있습니다. 주변에 많은 봉사와 선한 일을 많이 한 이러한 가정에게도 불행이 닥쳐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연 왜 이런 선한 사람에게 고난을 주실까요? 또한 제 아들 진우의 대학 친구인 이 젊은 청년은 하버드 대학을 의대를 졸업을 하고 현재 레지던트 생활을 하던 중 휴가를 맡아 뉴질랜드에서 락 클라이밍을 하던 중 떨어져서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그러한 소식을 듣고 주변의 사람들은 모두 위로의 말을 할 수가 없어 같이 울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왜 침묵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좋은 일도 주시지만 고난도 함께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 아들 진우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이렇게 착한 사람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전혀 알 수가 없다는 말에 저는 할 말을 잊었습니다. 욥기 5장 6절에서 7절을 보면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태어났으니 불꽃이 위로 난학하는 것 같으니라. 우리 인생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고해입니다. 고해. 더 줄여서 얘기하면 인생은 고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고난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이러한 고난을 닥쳤을 때, 또한 죽음이 내일 모레 닥쳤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본향이 믿기 때문에 또 죽음 뒤에 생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갖고 삽니다. 유명한 많은 철학자들이나 또한 학자들도 지식적으로는 아주 뛰어나지만 죽음 뒤에 그러한 생이 두려워서 죽기 전에 몸부림치면서 울고 불고 하는 실질적인 상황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하느냐? 첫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녀이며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전도서에 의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이유는 우리가 죽은 다음에 마지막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 앞에 섰을 때 과연 우리가 어떠한 심판을 받을 것이냐. 목사라고 많이 갈까요? 천국에? 아닌 것 같습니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일 뿐 아니라 우리를 다스리는 주권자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이 깊어갈수록 결국 십자가 사건과 또한 부활의 사건과 재림의 사건을 연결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주님을 알기 전에 주님이 나를 찾았고 주님이 나를 백성 삼아 주셨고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 보혈에 고마워서 주님을 위해서 생을 드리겠다고 우리는 헌신을 하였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의인 중 아무 죄 없이 고난을 받은 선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노아의 고난. 우리가 지금 니카라과에 가서 그 그림을 그 시리즈로 그렸는데요. 저희 교단이 3월 15일 날부터 지금 1박 2일로 단체 회의를 하는데 벌써 소문이 많이 났어요. 그 시리즈에 대한 그런 거를 자기네들은 생각도 못했고 또한 여지껏 그린 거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그 성화였다. 어느 박물관에 걸어놔도 아깝지 않은 아주 훌륭한 그림이었다 그러면서 자기들한테도 다시 와달라고 하는데 제가 하는 거 봐서 가겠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6장 9절을 보면 이것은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고 칭찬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의인인 노아는 엄청난 고난을 당합니다. 그 1년 동안 방주에서 거기 있는 사람들과 동물들을 먹이고 또한 모든 힘든 일을 같이 하였습니다. 의인은 현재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지만 고난도 당하지만 결국에는 구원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있는 욥의 고난, 욥기 1장 1절을 보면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서 악에서 떠난 자라. 아주 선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욥이 당한 고난은 사람이 겪을 수 없는 최악의 고난을 경험한 것입니다. 집사님 한번 올려주십시오. 저 그림을 보면 디로라는 화가가 그린 그림인데 그 욥이 몸에 부스럼이 나고 또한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부인이 욥을 목욕시켜주고 있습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욥의 그 세 사람의 친구는 와서 조롱을 하고 또한 부인으로부터는 당신이 그렇게 믿는 하나님이 당신에게 그런 재산도 뺏어가고 또 오늘 성경의 본문에 읽은 아들 10명이 한꺼번에 죽었습니다. 이러한 재난을 겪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부인이 조롱을 합니다. 이러한 비판 속에도 그는 우리는 하나님께 복도 받고 또한 화도 받지 않았느냐라고 설명을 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외양간에 소가 있거나 없거나 내가 물질이 있거나 없거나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즐거워한다는 그러한 수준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연 전지전능하신 분인가 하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8장 28절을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로다. 하나님이 욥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진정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려주시려고 순종과 복종을 욥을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고난과 시험이 있습니다. 이 뜨거운 쇳덩어리가 대장장이 손에 들어가서 다듬어질 때에 뜨거운 불 속에서 열이 통과되고 또한 찬물에 들어갔다가 여러 번 담금질을 한 후에야 훌륭한 기구로 탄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 믿겠다. 혹은 하나님이 요거만 해결해 주시면 믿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간증을 보면 내 이 몸에 있는 그 병만 낫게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또한 그 사고를 크게 당한 이후에 하나님께 돌아오는 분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칙은 이와는 달립니다. 우리가 먼저 부르짖고 우리가 먼저 권해야 그에게 크고 놀라운 일을 보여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먼저 보여주시면 믿겠다고 하나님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선순환 법칙입니다. 우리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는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나의 형편과 처지를 이해해주고 내가 죄를 져도 나를 용서해 주시는 내 나름대로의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도 있고 안 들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줄 때나 또한 안 들어주실 때나 변함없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먼저 매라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변하라는 거예요. 또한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늘에서 풀리고 그 다음에 땅에 푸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울부짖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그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우리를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모세의 고난. 민수기 11장 15절을 보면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나의 곤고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모세가 광야 생활을 해서 그 많은 백성들을 이끌고 그 40년 광야 생활을 할 때 오죽 힘들었으면 나한테 이 리더의 직책을 맡기지 말고 나를 이 자리에서 죽여달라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리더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리더가 됐을 때는 그 리더로서의 자기의 그 말과 또한 언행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모세는 출생하면서부터 나일강에 버려져 고난을 받았고 노년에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모세의 뜻이 강에서 건져진 사람 아닙니까? 40살이 될 때 왕자로 살다가 자기 민족을 박해하는 그 장면을 보고 결국 살인사건을 저지르고 광야로 도망을 가서 그는 도망자의 생활을 합니다. 한참 잘 나갈 때는 얼굴에 광채가 나서 또한 수건으로 얼굴을 가려야만 하는 성령 충만도 맛봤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고난의 연속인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참고 견디는 것도 더 남은 영광을 바라는 믿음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 당하는 고난은 다가올 영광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이민생활에서 이렇게 하루하루를 마치 전쟁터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 때에는 우리 다음 때에는 조금 더 나은 잘 될 것이다. 그러나 그 기도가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이민 1세 때 내가 아무리 여기 와서 돈을 많이 벌고 또한 또 아무리 내가 출세를 한들 1세 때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을 자기 자식 2대에 안 되면 3대에 가서 자식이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충성을 하면 교회가 여러분 자녀를 책임져 주십니다. 제가 많은 그 외국분들을 이렇게 보면 보통 4대에서 5대가 가야 미국의 메인 그 주류 사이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요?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빠른 분들은 2대째에 미국의 주류 사회에 들어가고 2대가 안 되면 3대. 또한 대한민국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사람을 부리고 살지 자기가 종업원으로 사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또 이민 와서 왜 이렇게 빨리 자리를 잡냐? 자리 잡을 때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휴가도 안 가고 하루에 14시간, 15시간씩 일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한국 사람만이 갖는 그 특유한 DNA가 분명히 저는 있다고 믿습니다. 지금 만약에 시베리아 철도가 만약에 건설된다면 그 영하 3, 40도에서 일하고 또한 사막의 그 뜨거운 열사 나라에서 일할 수 있는 민족은 한국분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그 자녀들을 위해서는 목숨을 바쳐서 일할 수 있는 각오가 되어 있고, 또한 그러한 열정 때문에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중국 사람은 식당을 내고 미국 사람, 일본 사람은 장사를 하지만 우리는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또한 제3세계에서 선교를 할 때에 우리 한국 사람들 보면 그들은 거부감이 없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전 세계에 도와준 나라 중에서 우리나라가 도움받은 나라가 다른 나라를 도와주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독일의 라인강의 기적이라고 하지만 미군이 우리보다 몇십 배 많은 사람들이 주둔을 했고요. 그들을 도와줬습니다. 또한 일본은 우리나라 덕분에 빨리 일어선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일본과 독일은 원래 비행기 만들고 항공모함 만들었던 나라예요. 우리는 자동차 하나 없이 그 망치와 철판 가지고 하동안 자동차라고 옛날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날을 이룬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축복하실 것을 믿습니다. 네 번째로 요셉의 고난. 요셉, 아버지 야곱의 편애된 사랑으로 형들의 미움을 사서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노예로 팔려갔으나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집트 총리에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입니다. 요셉의 일생을 보면 그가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 받은 고난의 연속이었으나 한 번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이집트인으로서의 출세보다는 히브리인으로서의 자기 자식이 인정받기를 원해서 부인이 원래 히브리 사람이 아니잖아요. 원래 유대민족은 부인이 아내가 히브리 사람이면 자식은 자동으로 유대민족이 되는데 아버지가 히브리 사람이면 자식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이집트 총리로서의 자기 자식이 출세하기보다는 히브리인으로서 자기 유대민족으로서 인정받기를 원하였기 때문에 다 늙고 병들은 자기 아버지 야곱에게 자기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축복을 받게 하지요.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두 아들이 왔을 때 자기 첫 아들 므낫세가 오른손으로 안수를 할 줄 알고 오른쪽에 갖다 놨는데 그 야곱은 이렇게 엇갈려서 축복을 주지 않습니까? 그럴 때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옵소서 할 때에 야곱은 내가 네 마음 다 안다. 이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열조에 우리 아브라함, 우리 선조들이 이렇게 하라고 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두 손자를 자기 아들로 받아들이고 그들이 12족속 중에 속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출세보다는 자기 민족의 정통성 또한 자기 히브리인으로서의 그러한 그 인정을 받기를 더욱 바랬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노예로 팔아먹은 형들한테 나를 이곳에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원수를 은혜로 갚는 그 요셉의 일대기를 보면 어떤 때는 저도 가슴이 뭉클합니다. 과연 요즘 사회에서도 이럴 수 있을까? 사랑과 용서만이 모든 것을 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고난이 올 때에 주님을 의지하며 참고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성경은 로마서 8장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든 고난이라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러한 그 말을 믿고 여러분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는 이런 겨울에 보면 그 매화를 좋아합니다. 매화. 사군자라고 그러죠. 옛날 그 선비들이 매화, 국화, 난초, 대나무 이것을 아주 그 의지와 절개로 삼았는데, 제가 그 매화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매화 불매향이라는 고사가 있죠. 매화는 내가 아무리 춥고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향을 피지 않는다.
내 생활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하나님과의 한번 맺은 그 약속은 내가 지키고 내가 꼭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아가리라 라는 뜻의 매화가 아주 저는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그 시 한 편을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저 시는 도종환 시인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내용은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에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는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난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어나니. 저 시인은 그 모든 이 세상 자연 만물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그것을 극복하고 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생도 고난이 닥쳤을 때 포기하지 마시고 고난을 참고 견디면 이 또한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고난이 우리를 닥쳐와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좀 더 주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악인의 그 형통함, 잘됨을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노아, 욥, 모세, 요셉, 사무엘 모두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살았지만은 후세에 길이 존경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 같이 세상에서 의롭게 살아감으로 당하는 고난과 연단을 참고 이기며 장차 다가올 하늘의 영광을 기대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 매화 불매향을 소개드렸지만 아무리 추워도 매화는 향을 팔지 않습니다. 옛 선비 신흠은 다음과 같이 매화를 찬양했습니다. 오동나무는 천년을 늙어가면서 그 거문고의 가락을 간직하고 매화는 한평생 춥게 살더라도 결코 향기를 팔아 안락을 추구하지 않는다고 매화를 찬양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회의 표어가 뭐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랍니다. 2000년도 표어가, 2020년 표어가.
시편 73편 28절을 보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로다. 우리 2020년 저에게 표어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어린 나이에 사고를 당해서 하나님을 부르심을 받으신 젊은 청년 의사의 영혼을 위로하여 주시고 유가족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산소호흡기에 의지하며 며칠 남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의 마지막 삶에 평안함을 주시고 남은 가족에게 건강과 위로를 주시옵소서. 의인은 고난이 많으며 여호와께서 모든 고난에서 건져 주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저희 성도들 모두 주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오아시스 선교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